내년 새학기부터 이 년 이상 어린이집 근무 공백이 있는 종사자는 사전에 직무교육을 반드시 이수해야 현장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.
보건복지부는 만 이 년 이상 어린이집에 종사하지 않다가 다시 근무하려는 사람을 대상으로 사전 직무교육 신청 접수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. 그간 원장, 보육교사 등은 자격을 취득하고 만 이 년 이상 보육 업무에 종사하지 않더라도 별도 직무교육 없이 어린이집 근무 재개가 가능했습니다. 때문에 종사자들이 새로운 보육 현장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그로 인한 보육 서비스 질 저하 우려 등이 문제로 제기됐습니다. 그러나 올해 유월 개정된 영유아 보육법 시행규칙에 따라 다음해 삼월 일일부터 어린이집에 근무하고자 하는 만 이 년 이상 장기 미종사자에 대해 사전 직무교육 사십 시간 이수가 의무화됩니다. 이들은 인성소양, 건강안전, 전문지식기술 등 세 개 분야 열 개 교과목 교육을 근무 시작일 전까지 마쳐야 합니다. 교육은 보육인력 국가자격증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달 십육일과 이십삼일 일, 이 차 교육 이후 일정은 수시로 공지됩니다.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.